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 닥터 스트레인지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닥터 스트레인지는 제가 인피니티 워 유니폼이 나왔을 때 리뷰를 한번 했었죠. 리뷰를 한번 했던 캐릭터인데 왜 다시 만드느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은 그 뒤로 시간이 많이 지나기도 했고 메타가 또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이번에 닥스가 티어 3로 올라가기도 했고, 티어 3로 올라가기 전에 이번에 분노 특장을 제가 득을 하게 돼서 그거를 끼고 다시 한번 성능이 어떤지 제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인피니티 워 유니폼이 나올 시절만 해도 분노 특장이 없었던 시절이고, 그리고 격동 특장으로 대표되는 이 대갑 특장이 닥스라는 캐릭터에 그다지 맞지 않는 옷이었기에 이번에 분노 특장으로는 과연 어떤 성능이 나올지 이번 리뷰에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스킬부터 좀 살펴보면 티어 2 패시브로 최강의 마법사에서 time freezing passive가 이렇게 있죠. 요거 보면은 4초에다가 12초가 쿨 타임이라 가지고 나올 당시만 해도 되게 강력한 스킬이었거든요. 이게 패시브이기도 했고, 근데 지금 와서는 그렇게 나올 당시보다는 강력함이 조금 이제 퇴색된 느낌이기도 해가지고 각종 면역을 또 다른 캐릭터들도 다 가지고 다니니까. 아무튼 자, 1번 스킬 나가도르의 고리, 요것도 기절 2초랑 속박 3초랑 이렇게 요거 단순하게 옵션만 보면 이렇게 써 있는데 요게 논타겟 공격이 됩니다. 써 있지는 않지만. 그리고 2번 스킬, 요게 닥스의 주력 스킬인데요. 대낙의 악마들 버프 제거랑 이렇게 있고, 아가모토의 눈 요거, 그러니까 닥스는 3번 2번 요 콤보가 제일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패시브 요거는 배리어 관통 100%. 지금 보니까 패시브가 되게 별거 없네요. 패시브는 되게 별거 없는데, 아무튼 4번 스킬 보면은 기절 2초, Sorcerer's Supreme, 닥스의 가장 뭐 핵심인 스킬이죠. 요거로 인해서 모든 공격이 시작이 되는데, 요걸 하게 되면은 공격력 80%, 속도 치명타율 60%, 지금 봐도 어마어마한 버프 숫자인데 피해 면역도 7초나 있고, 이것도 역시나 여기 1초가 진짜 지금 봐도 정말 강력하죠. 그래가지고 요거를 쓰게 되면은 다른 모든 스킬들이 다 1초입니다. 그래서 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티어 3 스킬인데, 닥스는 뭐 요거로 해가지고 다른 스킬 다 캔슬 캔슬해서 요거를 티어 3를 올리게 되면은 요거를 궁극적으로 쓰게 하는 게 닥스의 콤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리뷰는 <laughs> 티어 2 리뷰이기 때문에 요건 뭐 차치하도록 하고요. 리더 스킬 보면은 팀원 영웅의 에너지 공격력 30%, 회피율 20% 무시 이렇게 있네요. 스킬 미리 보기로 좀 더 자세히 봅시다. 자, 스킬 콤보는 닥스 쓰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5번 스킬로 딱 해주고 한 다음에 4번 3번, 2번 해주고 싹. 제가 이번에 분노 특장 착용하고 써보니까 4번, 3번, 2번으로 이어지는 콤보도 강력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3번, 2번이 닥스한테는 데미지가 제일 잘 나와요. 그리고 분노 특장이 터졌을 때 5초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데미지를 많이 더 스킬을 더 많이 우겨 넣어야 되기 때문에 4번, 3번, 2번 하기까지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3번, 4번, 3번, 2번 한번 처음에 딱 하고 그 다음에 3번, 2번 계속 반복, 3번, 2번 계속 반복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물론 티어 3를 올려서 티어 3 스킬이 있을 때는 그냥 무조건 그냥 4, 3, 2 이거 반복하면 돼요. 4, 3, 2 그냥 그 끝까지 이번 스킬 끝까지 안 봐도 되고 그냥 티어 3 스킬이 나올 때까지 그냥 반복을 하면 되는데 티어 3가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만 4번, 3번, 2번 해주고 빡. 대신에 분노 여기 대가뿔이 켜졌을 때, 그 전에는 4번, 3번, 2번 해다가 분노 대가뿔이 이렇게 딱 켜졌다 그러면 3번, 2번 빡, 3번, 2번 빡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테스트하기 전에 스펙 빠르게 보여드리면은 상세 정보 이렇게 맞춰놨고요. 그리고 장비 데미지 세팅으로 이렇게 맞춰줬어요. 자, 그리고 ISO는 overdrive고 풀각이면 좋겠지만 한 단계 모자란 11단계고요. 특수 장비는 분노 이렇게 해줬고, 유니폼은 신화에다가 하이는 뭐 요로 정도, 요 정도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동사냥 가볼 건데 예전 리뷰를 찾아보니까 13-8에서 아깝게 실패를 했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13-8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5번을 쓰고 시작을 하죠. 야, 뭐 그때랑 뭐 AI나 그런 게 뭐 달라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뭐 깡딜로 깬다는 그런 <laughs> 느낌이 있는데 분노 터트려서 깡딜로 그냥 싹. 야, 이거 생각보다 쉽게 클리어가 되는데요? 오호. 자, 다음으로 거볼에 한번 돌아보도록 해보죠. 자, 분노 닥스니까 거볼에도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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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다 했네요. 아하, 제가 다 했죠. 호호. 자, 이게 마지막이다. 아닌가? <laughs> 한 번 더. 사이클 한 번 더. 아니, 두 번 더. 자, 이게 진짜 마지막이다. 그렇지. 후! 자, 요렇게 클리어가 됐고요. 예전에 닥터 스트레인지로는 요런 거 상상도 못했었는데, 아, 야, 닥스가 <laughs> 분노 하나 꼈다고 요렇게 또 달라지네요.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잡아볼 건데요. 에너지 공격에 약한 블랙 드워프 가볼 거고요. 그리고 난이도는 제가 평소에 40단계 정도로 하는데, 이번에는 한 50단계로 모험을 좀 해보죠. 그리고 엔트리는 닉 퓨리 리더에다가 콜슨까지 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닥스 본인도 공격력 리더긴 하지만 닉 퓨리가 더 좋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스트라이커는 이렇게 넣고 가보죠. 빡세네요. 근데 생각보다 딜이 좀 들어가는 듯? 버프를 좀 제대로 데려와서 그런가? 물론 분노 닥스가 딜이 좋은 탓도 있지만 평소에 잡는 것보다는 딜이 들어가는 느낌이 나와서. 아! 자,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이놈의 칼날 회오리. 이 페이지 들어간 상황에서 지금 시간이 이 정도 남았으면은 거의 좀 된다는 소리긴 하거든요. 딜이 그래도 부족하지는 않다는 소리 같은데 엄청 빡세게 클리어가 될 것 같아요. 안돼! 아, 속박, 속박, 속박! 더럽게 길어, 씨, 속박. 아, 속박! 아! 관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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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통. 관통, 관통, 관통. 아! 아, 씨. 한 줄. 자, 클리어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죠. 아, 50단계. 거의 그래도 1분 남짓 남겨두고 클리어가 됩니다. 야, 씨. 미쳤다리 미쳤다. 와. 자, 다음으로 타임라인 배틀 대전 테스트 해볼 건데, 닥스가 대전에서 밀린 지 한참 돼가지고 지금 진그레이, 타노스 이런 애들 상대하기는 좀 버겁긴 하거든요. 사실 특장도 분노 껴주면은 사실상 대전은 안 한다고 봐야 되거든. 근데 일단은 그래도 타임 프리징 한번 믿어보고, 이렇게 상태 이상 없는 애들 골라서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덱이 있는데 요거 상대해보죠.
그래, 스칼렛 위치? 어우, 역시 그래도 타임 프리징이 강력하지만 <laughs> 무적 이런 게 없어가지고 한 방 제대로 맞으면은 바로 죽는다. 네, 다음으로 와스프가 있긴 한데 닉 퓨리 한번 상대해보죠. 그래도 뭐 진그레이보단 낫잖아. 태가고, 어우, 좋아. 오, 하지만 요거를 맞췄으니까 <laughs> 죽어야지. 저거 맞으면 죽어야지. 자, 상태 이상 방지 없는 타노스 있는데 요거 한번 가볼까요? 태그해주고. 어우, 좋아. 타임 프리징 역시 스파이더맨이나 막 이런 애들처럼 혹시 또 상태 이상 방지 없는 애들한테는 상당히 또 강력하죠? 자, 다음으로 티어 3 못 올린 지금 <laughs> 69레벨 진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또 상태 이상 방지 캐릭터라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얘 상대해 볼게요. 근데 티어 3 승급 안 된 진이라고 해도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강력해서 과연, 역시 어렵네요. 예, 확실히 닥스가 상태 이상 방지 없는 애들은 아무리 좀 강력한 덱이라도 해볼 만은 한데 상태 이상 방지를 들고 와버리면은 상당히 조금 힘들다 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한 그러한 테스트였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캐릭터가 태생 티어 2이기도 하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상당히 강력한 캐릭터였거든요. 근데 메타가 변하면서 확실히 캐릭터가 뒤로 밀렸는데 이 분노 특장이라는 신특장이 나오면서 그거 하나 착용해줬다고 이번에 테스트를 해보니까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사실 닥스라는 캐릭터 자체에 변한 건 없어요. 이번에 티어 3가 나오면서 이미 닥스 티어 3가 좋다는 건 어느 정도 판가름 난 상태고 얘를 분노 특장을 끼워줘야 되긴 하는데 티어 3를 올리기 전에도 괜찮을까 하는 호기심에서 테스트를 해본 거거든요. 확실히 이번에 테스트를 해보니까 닥스는 분노를 끼워주기 전에는 성능을 제대로 발휘하기 힘들다라는 걸 확인했고, 하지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세팅만 제대로 해준다면 그 성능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